네, 이번 시간에 스토리텔링을 직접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건데요. 총 4개 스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4개 스텝을 하면서 이제 여러분들이 한 이야기를 이제 듣고 그것을 이해하고 그것에 대한 어떤 질문들이 나올 때 그것을 답해보는 그런 훈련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스토리텔링 레벨 2 스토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스텝 1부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잘 들어보시고 스토리에 대한 그런 좀 전반적인 그런 이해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Stella was an English teacher. She taught English at a night school. There was an old lady in her class. The old lady was always on time for her classes. But one day she came in late. She held Stella's hands and cried. Stella asked her what was going on. The old lady had to raise three children by herself. Her life was too difficult for her. She was too tired of her life. But she didn't want to stop studying. Stella decided to help the students even more. 네, 여기까지가 스텝 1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스토리를 잘 들어보셨나요? 한 번에 이해가 되지 않을 수 있어요. 너무나 당연한 현상이고 여러 번 반복해서 들으시면서 스토리를 전반적으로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스텝 2는 이제 정말 실제적인 그런 영어의 뜻을 살펴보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Stella was an English teacher. 무슨 말이죠? 간단하죠? 스텔라는 영어 선생님이었습니다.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She taught English at a night school. 이 문장 무슨 말이죠? She taught, 그녀는 가르쳤습니다. English at a night school. 영어를 가르쳤다는 거죠. 그리고 at a night school, 야간 학교에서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장 해볼게요. There was an old lady in her class. 무슨 말이죠? There was an old lady. Old lady. 나이가 좀 많은 그런 여자분이, 여성분이 있었다는 말이 되겠죠. In her class. 그녀의 수업에는요. 그 다음에 다음 문장 볼게요. The old lady was always on time for her classes. 무슨 말이죠?
The old lady, 그 나이 든 여성분은 was always on time. 언제나 on time, 정각에 도착을 했다는 거죠. 제 시간에. For her classes, 그녀의 수업에는요. 다음에 다음 문장 해볼게요. But one day she came in late. 그러나 하고 나오죠. One day, 어느 날에는 she came in late. 그녀는 늦게 왔다는 그런 말이 되겠고요. 다음 문장을 볼게요. She held Stella's hand and cried. 네, 그녀는 held, 뭐예요? 잡았다는 거, 손 잡았다는 거. Stella's hand, 스텔라의 손을 잡았다. 선생님의 손을 잡고 and cried, 막 울었다는 거예요. 울었다는 거고. 그 다음 문장이요. Stella asked her what was going on. 스텔라는 뭐 했죠? Asked her. 물어봤다는 거죠. 그녀에게. What was going on? 무슨 일이냐고. 무슨 일이에요? 라고 선생님이 물어본 거예요. 이제 나이 든 분이 이렇게 우니까 아, 무슨 일입니까? 라고 물어본 거죠. 그 다음 문장 볼게요. The old lady had to raise three children by herself. The old lady, 그 나이 든 여성분이 had to raise, 키웠어야 됐다는 거죠. Three children, 몇 명의 아이야? 세 명의 아이를 by herself, 그녀 스스로, 그녀 혼자서. 굉장히 어려웠겠죠. 힘든 일을 한 거예요. 그래서 her life was too difficult for her. 그녀의 삶이 너무 힘들었다는 거예요. For her, 그녀에게. 그 다음 문장이요. She was too tired of her life. 그녀는 매우 지쳤다는 거예요. 피곤했다, 지쳤다. Of her life. 그녀의 인생에 너무 지쳤습니다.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그 다음 문장이요. But she didn't want to stop studying. 무슨 말이죠? But 그러나 she didn't, 그녀는 하지 않았다. Want, 원하지 않았다. To stop studying. 공부를 멈추고 싶지는 않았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힘들었겠죠. 공부는 계속 하고는 싶은데 삶은 참 지치고, 그렇죠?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문장 볼게요. Stella decided to help the students even more. 뭔 말이죠? 스텔라는 decided, 결심했다는 거죠. To help the students, 학생들을 돕기로, even more, 좀 더 많이, 더 많이 돕기로. 그렇죠? 이 할머니를 보면서 어떤 그런 의욕이 생겨났겠죠. 이런 할머니도 삶이 참 지쳐있지만 그래도 공부를 멈추지 않고 열심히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스텔라라는 선생님이 아, 더 열심히 학생들을 도와야겠다라고 결심을 하는 그런 스토리가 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스토리가 이제 이해가 되기 시작하시죠. 스텝 2였습니다.
스텝 3로 넘어가서는 제가 여러분들께 이제 질문을 던지죠. 여러분들이 거기서 그 질문에 대해서 최대한 능동적으로 대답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틀린 답을 할 경우에도 괜찮습니다. 틀린 답 마음껏 하세요. 실수를 많이 하는 만큼 내가 뭘 잘못했는지도 더 빨리 피드백을 받고 알게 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답변을 하고 제가 이제 질문을 하죠. 그리고 3초 정도 기다리는 그 시간대 여러분 답변하고 그리고 이제 제가 올바른 답을 하면은 그때 정정을 하는 식으로 연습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스텝 3. Was Stella an English teacher? Yes, Stella was an English teacher. 맞는 말이었죠. 그죠? Was Stella an English teacher? 영어 선생님입니까? 라고 하니까 뭐예요? 대답을 이렇게 해야죠. Yes, Stella was an English teacher. 네, 스텔라는 영어 선생님이었습니다. 라고 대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 볼게요. Did she clean at an office? 네, 대답을 해보셨나요? 이렇죠. No, she did not clean at an office. 질문이 뭐였죠? Did she clean at an office? 청소했냐고 물어본 거죠. At an office, 오피스에서, 사무실에서. 그러니까 뭐라 그랬어요? No, 아니죠. She did not clean at an office. 그렇죠? 그녀는 뭐 했어요? She taught English at a night school. 그녀는 가르쳤습니다. 영어를 at a night school, 야간 학교에서 라는 게 올바른 답이 되겠죠. 그 다음 질문을 해볼게요. Did she teach English at a night school? 맞는 질문을 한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Yes, she taught English at a night school. 옛날에 과거에 일어났던 말을 하는 거니까 she taught이 맞죠. She teaches가 아니라, 그죠? Or she 뭐 그죠? She teaches가 아니라 she taught이 맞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she taught English at a night school 하고 답을 하는 게 옳은 답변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질문 해볼게요. Was there an old lady in her class? Yes, there was an old lady in her class. 맞는 질문이었죠. 그 다음 질문이요. Was the old lady always late for her classes?
No, the old lady was not always late for her classes. The old lady was always on time for her classes. 그렇죠? 틀린 질문을 했었죠. Was the old lady always late? 아니죠. She was always on time. 정각에 도착을 했죠. Did she come in early one day? No, she did not come in early one day. One day she came in late. 어느 날에 뭐 했어요? 그녀가 one day she came in late. 늦게 왔죠. She didn't come in early one day. 일찍 온 게 아니라 one day she came in late. 늦게 왔다고 말하는 게 맞는 답이겠죠. 그 다음 질문이요. Did she hold Stella's hand and cry? Yes, she held Stella's hand and cried. 그렇죠? 다음 질문이요. Did the old lady ask Stella what was going on? No, the old lady did not ask Stella what was going on. Stella asked the old lady what was going on. 그쵸? 제가 어떻게 질문을 했죠? Did the old lady ask Stella what was going on? 나이든 여성분이 물었나요? 스텔라에게 what was going on? 무슨 일이냐고? 라고 질문을 했죠. 근데 사실 옳은 답은 뭐였어요? 스텔라였죠. 스텔라. Stella asked the old lady. 스텔라가 그 나이 많은 여성분에게 질문을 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The old lady가 질문을 한 상황은 아니었고요. 다음 질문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Did the old lady have to raise three children by herself? Yes, the old lady had to raise three children by herself. Was she too tired of her life? Yes, she was too tired of her life. 옳은 질문이었죠. Did she want to quit studying?
No, she did not want to quit studying. 네, 마지막 문장입니다. Did Stella decide to help the students a little less? No, Stella didn't decide to help the students a little less. Stella decided to help the students even more. 네, 여기까지가 스텝 3였습니다. 여러분들 여러 차례 반복을 해서 즉각 즉각 거의 뭐 1초에서 2초 만에 대답이 나올 정도로 훈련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 스텝 4, 마지막 단계는 여러분들 shadowing 훈련입니다. 원어민 음성 들으면서 훈련하시기 바랍니다.
Step 4. Stella was an English teacher. She taught English at a night school. There was an old lady in her class. The old lady was always on time for her classes. But one day she came in late. She held Stella's hand and cried. Stella asked her what was going on. The old lady had to raise 3 children by herself. Her life was too difficult for her. She was too tired of her life. But she didn't want to stop studying. Stella decided to help the old woman even more.